안녕하세요. 영웅 전차남입니다. 어, 현재 날짜 이월 칠일입니다. 네, 오늘의 아픈 손가락 십구 탄 종목으로는 이원, 그리고 케이에이치바텍, 그리고 옴니시스템 이렇게 세 가지 종목을 한번 선정해 봤습니다. 어, 늘 말씀드리지만은 이 아픈 손가락에서 말씀드리는 종목은 절대 이 종목에 대한 비하의 의도는 없습니다. 네, 어디까지나 저 영웅 전차남의 주관적인 분석에 분석으로 이 종목들에 대한, 어, 가-, 가이드라인을 잡아드리는 거기 때문에 보유자분들께서는 꼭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아픈 손가락 십구 탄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종목을 보는 세 가지 기준입니다. 첫 번째는 최대주주 지분, 두 번째는 십이 개월 사이 공시, 그리고 세 번째는 실적 및 오너 리스크를 봅니다. 어, 이렇게 지금 왜 최대주주 지분 공시를 보고 왜 최대주주 주주, 아, 왜 이렇게 혀가 꼬이죠? 예, 왜 최대주주의 지분을 보는지 또는 십이 개월 사이 공시를 보는지, 실적 및 오너 리스크를 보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일 탄부터 십팔 탄 영상까지 제가 계속 주구장창 말씀드렸기 때문에 우리, 어, 요 이유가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십팔 탄 영상이라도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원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이원 같은 경우는 제가 굉장히 생소한 종목이었습니다. 제가 한 번도, 어, 조금 여러분들께 추천드린 종목이, 종목이지도 않았고요. 그리고 제가 보지도 않았었던 종목이어서 굉장히 생소했던 종목인데, 일단 이 회사 같은 경우는 팔십사 년 구월 육일 설립됐고 구십칠 년 팔월 이십칠일에 한국 거래소 시장에 상장했고요. 엘피지 유통회사로부터 엘피지만을 단일 상품으로 해서 외국으로부터 엘피지를 구매 후 수출 또는 내수를 통해 판매하고 있음. 한마디로 엘피지만 보시면 됩니다. 엘피지 관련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엘피지 규제 해제했을 때 네, 주가가 상승 나왔던 것으로 봐서 엘피지 규제 해제 수혜주로 분류가 되고요. 그리고 최대주주 지분 같은 경우는, 어, 구자열 씨 외 구인이 사십오 점 삼삼 퍼센트, 그리고 자사주가 십오 점 칠이 퍼센트로 최대주주는 굉장히 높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 년 사이 공시를 봤을 때는 전혀 문제될 만한 공시가 없어요. 이 회사가 돈이 없어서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했다거나 또는 뭐 전환가액을 발행했다거나 이런 것도 전혀 없었고요. 실적 및 오너리스크를 본다고 하면은 어, 작년, 네, 재작년 실적 같은 겨-, 당기 순이익이 좀 큰 폭으로 적자폭은 기록했지만은 일단 현금 유보율 같은 경우는 계속 높아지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또 주당 배당금 같은 경우도 네, 꾸준히 매년 이천, 이천 원 또는 이천이백 원씩 계속 이렇게 네, 배당률이 높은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이 회사에 대한 최종 피드백을 드리면은 어, 일단 보유자분께서 당장 정리하실 정도로 좀 위험한 회사로 보이진 않습니다. 그리고 또한 지금은 네, 어, 작년 구월 이십육일 대비해가지고 현재 주가는 좀 단기 낙폭 구간으로 보이기 때문에 일 차 오만 이천 원, 이 차는 오만 오천 원까지는 저는 충분히 상승 나올 수 있다 보니까는요. 지금 홀딩 하시는 게 좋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또한 시장의 테마랑은 일단 부합되지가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추가 매수는 하지 마시고 현재 비중만 좀 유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원 요거 같은 경우는 어, 현재 야권의 대선 후보 같은 경우가 어, 주유소와 엘피지 충전소에서 전기차 충전되도록 규제 완화 요런 이슈로도 주가가 한 번 더 상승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홀딩 의견 드리고 싶습니다. 케이에이치바텍 보도록 할게요. 이 케이에이치바텍 같은 경우는 저도 과거에 어, 무료 회원님들한테나 또는 정회원님들한테 추천드려서 수익 드린 종목이기도 한데요. 이 케이에이치바텍 같은 경우는 딱 이동통신 산업 관련주입니다. 그리고 이것만 보시면 됩니다. 폴더블 관련주요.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이 삼성전자에서 매년 만드는 폴더블, 어, 관련주, 폴더블 폰이 출시됐을 때 그 인기에 따라 가지고 흥행에 따라 가지고 수요 증가에 따라서 주가가 항상 상승 나왔었던 종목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네, 최대주주 지분을 본다고 하면은 절대 최대주주 지분이 취약한 모습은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다. 남강희 씨외 삼 인이 이십오 점 이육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고요. 십이 개월 사이 공시를 본다 하더라도 이 회사가 돈이 없는 모습은 보여주고 있지 않아요. 이천이십일 년 삼월 대비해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오일까지 여러분들도 보시면 아시다시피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했거나 또는 그렇다고 해서 비더블유 발행했거나 씨비를 발행했거나 그런 것도 없고요. 마찬가지로 아, 또 거꾸로 회사가 또 돈이 많아가지고 주주 친화적인 정책인 자사주 매입이라든지 무상증자를 한 경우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실적 및 오너리스크를 보면은 조금 어, 실적은 좀 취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어, 전기차 관련주들 같은 경우도 실적은 좋지 않아요. 왜냐면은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부터 중국의 전력 대란으로 인해서 원자재 가격이 상승 나오면서 이차 전지 만들기 힘들어지니까는, 어, 이차 전지 만드는 데 있어가지고 좀 매출 이차 전지 제조하다 보니까는 이 매출성에서 악화가 되다 보니까 실적은 더 이차 전지 관련 회사들도 악화되면서 좀 안 좋게 나왔지만은 반도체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반도체 디램 가격, 어, 디램 가격 같은 경우가 계속 떨어지고 또 그리고 무엇보다도 반도체 차량용 반도체 생산도 조차가 어려워지니까는요. 지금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당연하다, 당연하게 볼 수밖에 없는 이슈이기 때문에 일단 저는 괜찮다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회사에 대한 최종 피드백을 드리면은 일단 홀딩 의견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폴더블 관련 수혜로 주가 상승 나온 회사이기 때문에 향후 폴더블 폰 수혜주로 다시 한번 주가 상승 나올 가능성도 크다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일 차는 현재 주가는 이만 이천백오십 원이지만 보유자분이 있다고 하시면은요, 일 차는 이만 오천 원, 이 차는 이만 칠천 원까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옴니시스템 보도록 할게요. 이 옴니시스템 같은 경우는 스마트 그리드 관련주입니다. 네, 스마트 그리드 관련주고 대선 정책주인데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최대주주 지분 같은 경우는 일단은 바이오 스마트웨이 이인이 이십사 점 구일, 한국금융, 한국증권금융에서 육 퍼센트 정도 보유하고 있고요. 십이 개월 사이 공시를 보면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달에 감사보고서를 제출하고 나서는 전혀 문제될 만한 공시는 하나도 없습니다. 실적 및 오너리스크를 보면은 네, 다른 건 없지만은 일단 이재명 어, 여권의 대선 후보의 정책주로 분류가 돼서 주가가 상한가를 간 경우도 있었고요. 최종 피드백을 드리면은 일단 빠른 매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보유자분께 죄송하지만은 일단 빠른 매도를 통해서 현금 확보를 해주셨으면 좋은 게, 일단 대선 후보 정책주 같은 경우는 지지율 하락에 따라서도 예, 차익 매물 나오기가 쉽기 때문에 이 종목은 조금 더 정책주기 때문에 좀 매도가 맞고요. 또한 스마트 그리드 섹트, 친환경 전기 그 어, 홈 시스템 그런 관련주 같은 경우는 현재 시장하고 좀 부합되지 않은 섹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매도해 주셔가지고요, 현금 확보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의 네, 아픈 손가락 십구 탄 종목으로는 이원, KH바텍, 옴니시스템 이렇게 세 가지 종목을 한번 봤고요. 그리고 본 영상에서 제공해드리는 분석은 네, 제 개인의 주관적인 의견일 뿐 절대 상승과 하락은 보장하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하시는 데에서 참고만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아픈 손가락 이십 탄 종목으로는 네, 내일이죠. 디어유, 그리고 어, 현우산업, 그리고 캠시스, 엠에이치 에탄올 이렇게 네 가지 종목을 아픈 손가락 이십 탄에서 내일 다뤄보려고 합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요. 영상 내용 좋다면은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아픈 손가락 네, 십구 탄 종만 보지 마시고요. 그 이전에 일 탄부터 십팔 탄 종목까지 하-, 여러분들 한 번씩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보유 종목이 혹시나 영웅 전차남이 찍은 아픈 손가락 종목에 있다고, 아픈 손가락 분석 영상에 있다고 하면은 영상 보시면서 여러분들 좀 투자하시는 데 있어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영웅 전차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